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늙지 않고 익어가는 법, 삶의 마지막을 풍요롭게 만드는 방법 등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제1화, 나는 자식에게 아무것도 안 남긴다. 유산을 남기지 않는 부모들, 그들은 왜 그렇게 결정했을까? 죽기 전에 자식한테 뭐라도 하나 남겨줘야 한다. 사람들은 그렇게 말합니다. 하지만 지금 이 시대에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부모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오히려 자식에게 아무것도 남기지 않겠다고 말하는 어른들. 그들은 왜 그런 선택을 했을까요? 돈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이제 내 인생을 위해 돈을 쓰기로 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 나는 자식에게 아무것도 안 남긴다. 그 선언의 시작을 함께 보시죠. 제1부 남기지 않겠다는 선언. 평생 자식들을 위해 살았습니다. 젊을 때는 애들 뒷바라지 하느라 나 자신을 돌볼 틈이 없었어요. 솔직히 제 인생은 없었습니다. 애들 다 키우고 나니까 허무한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던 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제 나는 누굴 위해 살아야 하지? 그 순간 어떤 이들은 결심합니다. 나는 자식에게 아무것도 남기지 않겠다. 첫 번째 사례는 교사로 은퇴한 69세 여성 송영자 씨입니다. 저는 세 자녀 모두 출가시켰어요. 큰 애는 미국 가 있고 둘째는 지방에서 애 키우느라 정신없고 다 잘 살고 있어요. 그래서 생각했죠. 이제 내가 나한테 투자해야겠다. 아파트를 전세로 돌리고 그 돈 일부로 유럽 여행을 다녀왔어요. 돌아와서도 그림 배우고 음악도 듣고 혼자 맛있는 것도 먹어요. 자식들은 처음엔 놀라더니 이젠 그냥 우리 엄마 멋지다고 해요. 이제 나를 위해 사는 거예요. 두 번째 사례는 자영업을 했던 75세 남성 박만수 씨입니다. 박만수 씨는 평생 식당을 운영하며 가족을 먹여 살렸습니다. 하지만 식당을 접고 은퇴한 뒤 그는 느꼈습니다. 아들이 상속 얘기를 꺼내더라고요. 아직 숨도 안 죽었는데요. 그 순간 내가 아버지로서의 인생만 살아왔다는 게 허무하게 느껴졌어요. 그래서 결심했죠. 남기지 않겠다. 살아있는 동안 내 인생을 다 쓰고 가겠다. 이제는 내 이름으로 살고 싶습니다. 이들은 유산을 남기지 않는다고 말하지만 사실은 다른 것을 남기고 있었습니다. 내 인생을 살아간다는 용기, 나를 위한 선택. 그리고 그 선택은 지금 우리에게도 질문을 던집니다.
나는 나를 위해 살고 있나요? 나는 자식에게 아무것도 안 남긴다. 대신 내 인생을 남기겠다. 유산이 아닌 삶의 방향을 남긴 사람들. 제2부 왜 안 남기기로 했을까? 재산을 남기지 않겠다. 이 말은 결코 가볍게 나올 수 있는 말이 아닙니다. 그 결정 뒤에는 수십 년간의 부모 역할, 가족 관계, 그리고 스스로의 인생을 되돌아본 깊은 고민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시 송영자 씨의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자식 셋 다 시집 장가 보냈어요. 아파트도 있고 연금도 나오고. 그런데 문득 생각해 봤죠. 내가 남겨주려고 아끼고 아끼다가 정작 내 노후는 메말라 가는 거 아닌가? 그래서요. 그냥 전세로 돌리고 일부 돈으로 세계 여행을 다녀왔어요. 돌아보니까 아이들도 잘 다녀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마음 굳혔죠. 남기지 말자. 남기느라 망가진 인생이 되지 말자. 나는 내 인생을 되찾는 중이에요. 노인들이 유산을 남기지 않기로 결심한 이유는 단순히 돈 때문이 아닙니다. 오히려 다음과 같은 사회적 심리적 요인들이 그들의 선택을 뒷받침하고 있죠. 유산을 남기지 않는 세 가지 이유는 첫째, 자식에게 기대는 시대는 끝났다. 이젠 자식도 바빠요. 기대지 않기로 했어요. 둘째, 유산 분쟁, 가족 갈등을 미리 차단한다. 내 친구는 유산 문제로 형제랑 평생 말 안 해요. 셋째, 노후 자립과 행복의 우선순위를 전환한다. 이제라도 하고 싶은 걸 해야겠어요. 정현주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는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노년기에 접어들면 사람들은 한동안 쓸모 없어졌다는 감정에 빠지기 쉽습니다. 그런데 스스로 돈을 쓰고 자기 시간을 주도적으로 보내는 분들은 우울감에서 훨씬 빨리 회복돼요. 자식에게 의존하지 않고 자기 선택으로 노년을 구성하는 건 정신 건강에도 매우 긍정적입니다. 자립은 노후의 자존감입니다. 자식에게 안 남기겠다는 선택은 단절이 아니라 새로운 독립의 선언입니다. 그 선택은 나도 사람답게 나답게 살겠다는 삶의 권리에서 비롯된 것이죠. 제3부 돈 대신 추억을 남깁니다. 돈은 남기지 않기로 했지만 그렇다고 아무것도 남기지 않는 건 아닙니다. 어떤 부모들은 자식에게 물려줄 유산 대신 기억과 감정 그리고 관계를 남기기로 했습니다. 그들은 말합니다. 돈은 사라져도 추억은 남는다.
강정순 씨는 71세 여성이며 2명의 자녀를 두었고 홀로 거주하고 있습니다. 결혼하고 나니까 자식들이 바빠요. 전화도 잘 안 하고 오랜만에 보면 어색하기도 하고. 그래서 생각했어요. 이럴 바에야 돈 주는 것보다 같이 추억을 만들어 보자. 작년에 애들이랑 일본 온천 여행 갔어요. 저녁에 서로 얘기 나누고 어릴 때 이야기하고. 그게 더 값진 거더라고요. 이젠 돈보다 기억이 남아요. 부모들이 추억을 유산으로 남기려는 이유는 첫째, 자식과의 관계 회복. 둘째, 상속으로 인한 갈등 예방. 셋째, 자기 삶의 정리와 기록입니다. 추억을 유산으로 남긴다는 건 돈보다 더 오래 남을 관계의 온기를 전하겠다는 뜻입니다. 가족 상담가이며 노인복지학 박사인 김수진 씨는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사실 자녀 입장에서도 돈보다 부모와 함께 보낸 시간이나 이야기를 더 소중하게 기억합니다. 심지어 부모가 떠난 뒤에도 상속보다 그런 추억을 더 자주 떠올리게 되죠. 요즘은 기억의 상속이라는 말도 써요. 결국 우리는 누군가의 기억 속 모습으로 남는 거니까요. 우리는 돈이 아닌 추억으로 기억됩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누군가는 자식에게 아파트 한 채를 남기고 또 누군가는 손을 잡고 함께 걸었던 골목길을 남깁니다. 따뜻한 밥 한 끼, 오래된 편지, 함께 웃던 사진 한 장, 그것이 어떤 유산보다 더 깊은 사랑일지 모릅니다. 이제 우리는 묻습니다. 무엇을 남길 것인가가 아니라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를. 나는 돈이 아니라 기억을 남기기로 했습니다. 진짜 유산은 함께한 시간입니다. 당신은 어떤 유산을 남기고 싶으신가요? 재산이 아닌 삶을 남기는 건강한 노년을 보내길 바랍니다. 다음 이야기 제2화 내 인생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많이 기대해 주세요.